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당신의 사진은 왜 꽃인가요? 예쁜 꽃인 건가요? 젊은 날 꽃다운 날이 문득 그리운가요? 당신의 사진은 왜 산인가요? 드높은 산인 건가요? 청춘에 부르던 꿈이 문득 생각나나요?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사느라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눈물 한 장인가요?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산을 보면 가슴 뛰는 남은 날 당신의 예쁜 바람일 거야. 정신없이 앞만 보고 사느라 놓친 것이 너무나 많아. 어쩌면 먼 길에 눈물 한 장인가요? 아니야, 꽃을 보면 웃게 되고 산을 보면 가슴 트이는 남은 날 당신의 예쁜 바람일 거야. 꽃처럼 아름답게 산처럼 너그럽게 사는 날 우리의 예쁜 바람일 거야. 소중한 꿈일 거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와, 이렇게 따뜻하게 반겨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제가 저기 주차장에서 여기까지 걸어 나왔는데 정말 뭐 식사도 하고 계시는 분들, 이 공연을 즐기시는 분들, 정말 다양한 분들 많이 뵀지만 이렇게 따뜻하게 그리고 열정적으로 뜨겁게 반겨주셔서 뭔가 노래할 맛이 더더욱 나는 것 같습니다. 저기 뒤에 전망대에 계신 분들도 한번 소리 질러볼까요? 제가 이곳 마량까지 오게 되었는데 얼마 안 됐습니다. 저희가 불타는 장미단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우리 앞선 순서 중에서 또 멋지게 무대를 채워주신 우리 김현진 선생님 덕분에 이 마량이라는 곳을 알게 되었는데 그때 노래를 들으면서 진짜 얼마나 아름다울까 했는데 딱 와서 보니까 왜 그런 가사들과 왜 그런 이야기들이 나왔는지 알 것 같습니다. 제가 바다를 이렇게 등지고 노래할 수 있게 될 날이 한 얼마 없을 것 같은데 오늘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뭔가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정도 그렇고 날씨도 조금 사실 노래하면서 노래 5곡 끝나면 뭐 한 몇 곡 끝나면 이제 탈 것 같은데 그 와중에 이 바닷바람이 뭔가 바로바로 식혀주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아주 낭만적인 만큼 제가 오늘 준비한 곡 낭만에 대하여를 준비를 했는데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굳은 비 내리는 날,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에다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 새빨간 립스틱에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 이제와 세상 미 나이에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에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릴 것에 대하여. 다시 한번 우리 마량에 계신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소리 질러! 밤늦은 항구에서 그야말로 연락선 선상가에서 돌아올 사람은 없을지라도 슬픈 백고동 소리를 들어보렴. 첫사랑 그 소녀는 어디에서 나처럼 늙어갈까. 가버린 세월이 서글퍼지는 슬픈 백고동 소리를 들어보렴. 이제와 세상 미 나이에 청춘의 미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에 다시 못 올 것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이렇게 뭔가 함께 노래도 같이 불러주시는 그런 모습도 담겨져서 너무 좋았는데 괜찮았나요? 아, 감사합니다. 뭔가 더더욱 막 항구가 나오고 뭐 바닷바람이 불어오고 하니까 정말 진짜 진정 가장 낭만적인 행사가 되지 않나 오늘. 맞죠? 이 마량놀토수산시장 개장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제가 알기로는 10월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데, 만약에 근처에 지나가시다가 뭐 토요일 하면 여기가 생각난다면 와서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저 또한 해산물이 참 좋아하는데요. 회도 참 좋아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오늘 흰색으로 약간 횟감 느낌으로 제가 한번 입어보았습니다. <laughs> 네, 저에 대해 저의 마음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따뜻한 곡을 들려드릴까 하는데, 제가 이 곡을 얼마 전에 불타는 장미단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불렀습니다. 바로 장윤정 선배님의 버팀목이라는 노래인데요. 저에게는 늘 버팀목이 되어주신 우리 손샤인, 그리고 또 여러분들에게도 뭔가 이 바다를 볼 때마다 뭔가 되게 위로도 받고 감동을 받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힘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이곳이 여러분들의 버팀목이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따뜻한 곡 버팀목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에 눈 뜬 시간부터 하늘은 맑고 태양은 빛나고 마냥 꽃길인 줄 알았던 인생길에 먹구름도 끼었다. 그래도 그대를 만나 살아있길 잘했어요. 그대는 나만의 버팀목이요, 나를 살게 한 사람, 쓰러지는 나에게 손 내밀어준 그 손 잡고 사랑할래요. 그래도 그대를 만나 살아있길 잘했어요. 그대는 나만의 버팀목이요, 나를 살게 한 사람, 쓰러지는 나에게 손 내밀어준 그 손 잡고 사랑할래요. 그대는 나만의 버팀목이요, 나를 지켜준 사람, 세월 지나 모든 게 약해지는 날 그 손 잡고 일어설래요. 그대만을 믿고 살래요. 아, 감사합니다. 아, 뭔가 또 앞에서 엄청나게 신나는 곡들로 많이 달리실까봐 좀 따뜻한 곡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행사뿐만이 아니고 수산시장도 많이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추억, 기억에 남을 만한 하루 보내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아쉽게 이제 마지막 곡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네. 아시잖아요. 뭐, 그냥 이렇게 가긴 조금 아쉬울 마음이 저 또한 있을 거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면 제가 이 마지막 곡을 한번 불러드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반응하시느냐에 따라서 제가 한번 상황을 잘 살펴본 후 무대에 다시 나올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본 후 뭐 그냥 일단 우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국악 트롯을 하나 마지막 곡으로 이렇게 들고 왔는데 뭔가 바다를 보니까 이 곡이 너무 떠오르더라고요. 바로 장민호 선배님의 저어라 라는 곡인데 정말 오늘 같은 날 되게 잘 어울리는 곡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여기 마량에 오면 이 놀토 수산시장을 아마 오랫도록 기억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 가수 손태진 앞으로도 큰 박수와 응원 늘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저어라 여러분들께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나 눈 뜨면 떠나야만 하네. 두 손에 노를 쥐고서 가기 싫어도 멈추고 싶어도 운명의 배는 띄워졌다고. 사람 너를 쳐라 청춘에 울지 나서 사람 너를 쳐라 욕심에 돌을 던지며 눈 뜨니 바다를 천개의 바다 깊어진 마음만이 나구나. 산새 울음도 품어야만 하네. 꽃잎의 웃음소리도 한 번 인생길 추억을 싣고서 취한 듯 그리 살아가세.
저라 너를 저라 세월의 물 나가서 저라 너를 저라 욕심에 돌을 던지며 눈뜨니 다다른 마량의 바다 깊어진 마음만이 남았구나. 깊어진 마음만이 남았구나. 아, 들어갔다 나오는 게 더 시간이 아까울 것 같아서 그냥 무대에 있었습니다. 오늘 정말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 또한 여기 이제 앞으로 10월까지 계속 진행될 이 놀토수산시장, 마량 놀토수산시장을 응원하고자 이렇게 먼 길 하지만 되게 가벼운 발걸음으로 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가 마음 같아선 모두 다 하고 싶은 거 아시죠? 네. 자, 그래도 조금 신나는 곡으로 제가 끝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앞으로 저희 이 마량에 대한 우정 오래오래 하게 바라는 마음으로 천년지기 여러분들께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길도 아주 좁고 하지만 정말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나중에 이동 중에는 늘 안전이 우선인 거 아시죠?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거기로 올라가라고요? <laughs> 제가 그러면 일단 조금 고민을 하다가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년지기 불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넌 나의 힘이야, 넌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다 같이 불러볼까요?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볼까요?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여러분들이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마량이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우린 정말 좋은 친구야. 우린 정말 좋은 친구야. 감사합니다.
네, 멋진 무대 보여준 우리 손태진 씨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